어쌔신 POD Path Of Diablo 시즌 십일 마감 전 세팅 공유 한번 하겠습니다. 힘, 스톰 쉴드 장착할 수 있는 힘까지 올렸고요. 그 다음에 네, 민첩은 안 올렸습니다. 따로 all P 줬고요. 스탯은 웨이커 파이어 쪽 시너지 만땅 만땅 만땅. 그리고 블레이드 쉴드 같은 경우에는 쌍수합 했을 때 역병 두 개 했을 때 블레이드 쉴드를 이 퍼센트지 보시면 칼날 네 개 발사 그까지만 딱 했거든요. 서른아홉 개 맞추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블레이드 슬로우 하고 현재는 블레이드 퓨리를 찍고요. 하고 그 다음에 Burst of Speed를 좀 더 줬습니다. 열 개 정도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뭐 안 찍었고요. 여기는 에테 버스커 X작 불사조 이소키 샤코 베베작 베르베르작 일 스킬 컬업된 하이로드. 이거는 그 불카토스 링 그냥 씨엔씨 착용하고 있고요. 씨엔씨 위습 미스리 코일 수수께끼 뱀파장 뱀파장도 그냥 씨엔씨입니다. 십 퍼센트 쿨타임 된 보호부츠, 그 다음에 스톰 쉴드 사 소켓 참 움움움 작 레지 때문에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수압용으로 역병 이 스킬, 이 스킬에 클렌징 오라 높으면 좋은데 그냥 이 스킬이면 됩니다. 여기 이제 블레이드 쉴드 삼 스킬이 붙어있는 거에 저는 블로, Blade of Ice 이렇게 착용하고 있고, 용병은 무공 맨캐쳐 그리멜름 이 소켓, 그 다음에 사 스킬 메쉬 아머 백백 움움작입니다. 히드라에 안 녹으려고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게 구십구 렙 어쌔신 캐릭 하나 있어서 그냥 뭐 대충 했습니다. 씨엔씨랑 뭐 반지 보시면 반지가 조금 허접할 수도 있고, 참이 트랩 참이 그냥 무업 트랩 참인데 이유는 그냥 이걸 착용하고 있다가 구십구 렙 찍고 그냥 다시 맞춘 거라서 일단 대충 맞춘 겁니다, 이거는. 그러면 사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이씨를 그냥 한번 쑥 쏠 수 있어서 첫 번째 아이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압으로 Burst of Speed하고 불실 두 개 켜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깔고 가시면 됩니다. Wake of Fire 시원시원하죠. 쉴, 블레이드 쉴드는 불실은 꼭 킨 상태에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오랜만에 해서 이게 맞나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맞겠죠? 그 다음에 no pick up 해주셔야 땅바닥에 템이 안 집힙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땅바닥에 템이 찍히거든요. 시원시원하죠? 지금 제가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이속 풀템이라서 달리기도 빠르고 사냥 속도가 더 시원시원할 수도 있는데 꼭 이속 세팅 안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거는 레지를 채울 수 있다면 그냥 피탐에 아니면 또는 매찻 하시면 되고요. 뱀파이어 팽 벨트 안 먹습니다.
아이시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 일 티어 렐릭 중에서도 아이씨는 파이어 트랩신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굉장히 좋은 파밍 장소죠. 시즌 초부터랄지 시즌 막바지까지 렐릭 티어 입장권 수급하기도 좋고 파밍하기도 굉장히 좋은 사냥터입니다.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죠. 룬도 적당히 나오고요. 안 나오는 것도 없이. 대신 렙업 같은 경우에는 렙업은 좀 더딘 편이에요. 일 티어다 보니까요. 대신 시원시원한 맛도 있고, 저 원킬 빠따면 하고 좀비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것만 조심하시면 여기는 사냥터가 굉장히 수월하고 편하고 쉽죠. 파이어내성이 하나 있거든요. 임프들이 있는데 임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잡냐, 그게 불실 역할입니다. 얘네들은 파이어 내성이거든요. 근데 제가 옆에 주변에 이렇게 갔다 갔다 하면 죽죠. 블레이드 쉴드로 죽습니다. 근데 초반부 같은 경우에는 블레이드 쉴드가 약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블레이드 슬로우, 이런 거 블레이드 슬로우 같은 거나 블레이드 퓨리 같은 걸로 하시면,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코얀. 아이고, 아, resurrection 하다 와서 그런가 키가 조금 헷갈리네요. 뭐였죠, 키가? 일단 잡고 가겠습니다. 아이시 같은 경우에는 보스 같은 경우에는 인페르노 걸, 걸어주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러다가 이제 퓨리, 어, 범퍼 좋네, 좋네요. 되게 아이시 같은 경우에는 아이시 같은 렐릭이나 아이씨랄지 삼 티어 렐릭 이야기 보스를 잡아가지고 citadel을 노리려고 파밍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저는 딱 여기까지만, 보스까지만 딱 먹습니다. 육매찬. 오, 라이프의 힘 조항 두 줄 좋네요. 근데 조금 아쉽죠, 뭔가. 여기까지만 하고 마을 가겠습니다. 아이씨는 이렇습니다. 아이씨는 뭐 별거 없죠. 아이씨는 자꾸 사냥하다 보면 렐릭권 입장권이 쌓이기 때문에 뭐 수급하시는 게 영향이 없을 겁니다.